아빠 베스트의 아빠입니다. 지난 새벽에 헤라클레스 구상성단 아시나요? 밤하늘에서 볼 수 있는 가장 큰 구상성단 중 하나인데 요즘에는 이제 새벽에 볼 수 있죠. 새벽까지 기다려서 급하게 찍었습니다. 너무 이른 새벽이라서 제가 기다리느라고 굉장히 지쳤기 때문에 딱 10장만 찍었어요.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제가 찍은 결과물입니다. 여기에 원본 사진 10장이 이렇게 나란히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스크린샷을 위해서 나온 거죠. 하나만 보시면은 이 원본 사진이 아니라 이제 어떻게 사진이 찍혔나 보는 썸네일 같은 건데요. 제가 이제 레드캣 51 광시야 망원경으로 찍다 보니까 전체 화면에 꽉 차게 찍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그맣게 이렇게 조그맣게 찍히거든요. 그래도 6000, 4000이기 때문에 이 정도 크롭 해가지고 보면은 그래도 볼만하게 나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그럼 다 찍었고 저는 이 사진들을 이미 딥스카이 스태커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딱 10장, 라이트 프레임 딱 10장을 합성했습니다. 합성한 결과가 바로 이 파일이고요. 이 파일을 포토샵에서 로드해서 한번 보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원본입니다. 이 원본을 가지고 한번 멋지게 보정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해야 되는 거는 레벨을 조정하는 겁니다. 보시면은 창에 보면 이렇게 막대 그래프라는 게 있어요. 이 막대 그래프는 영어로는 히스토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히스토그램을 엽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죠. 제가 포토샵 2021인데 이렇게 띄우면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막대 그래프에서 저는 이제 색상을 두고요. 색상을 두면 빨간색, 녹색, 파란색이 같이 섞여가지고 이렇게 히스토그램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모든 채널 보기를 누르셔가지고 저처럼 빨강, 녹색, 파랑이 한꺼번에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보면은 히스토그램상의 좌측이 어두운 색, 그리고 이쪽 우측이 밝아지는 겁니다. 어두운 쪽부터 밝은 쪽까지의 빛의 정보, 사진에 찍힌 빛의 정보가 얼마만큼 양으로 찍혔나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대부분의 별의 지금 제가 촬영한 사진의 대부분이 다 이쪽에 이렇게 찍혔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죠. 너무 어둡게 찍히면은 이쪽이 좌측으로 치우쳐가지고 이렇게 나올 것이고, 너무 밝게 찍혔다면 이렇게 찍히겠죠. 예. 보통 낮에 찍는 일반 사진은 히스토그램이 여기가 분포가 골고루 다 나오거든요. 근데 천체 사진은 굉장히 어두운 환경에서 찍기 때문에 히스토그램이 보통 이렇게 아주 협소한 범위 안에 들어가는 형태로 찍히게 돼요. 네, 보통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과다 노출했다면 히스토그램이 이쪽으로 치우칠 것이고, 어둡게 찍었다면 이쪽으로 치우쳐질 것입니다. 제가 찍은 거는 그래도 노출이 적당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주 밝은 별들의 색깔이 밑으로 쭉 깔려 있죠. 그렇죠? 그리고 어두운 쪽은 이렇게 있고, 자, 대부분 어두운 쪽 이쪽은 무의미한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무의미한 데이터. 밝은 쪽도 사실 딱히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무의미한 데이터긴 한데, 자, 어쨌든 지금 이거를 좀 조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시기 전에 먼저 확인할 것은 모드에서 16비트 채널인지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과정은 16비트 채널로 하셔야 되고요. 자, 다시 조정, 레벨. 자, 여기 보면은 단축키로 Command L이라고 되어 있죠. 네, Command L을 누릅니다. 윈도우에서는 Control L입니다. 이제부터 말씀을 안 드릴 테니까 Command라고 하면은 윈도우에서는 자동적으로 컨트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레벨을 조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죠. 사전 설정 값도 있고요. 예, 사전 설정 값은 별로 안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값 그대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채널은 RGB 전체 채널과 빨강, 노랑, 파랑을 각각 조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말씀드렸듯 여기서 어두운 쪽, 밝은 쪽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 밑에 보면은 이렇게 삼각형 표시가 되는데 이쪽은 어두운 쪽을 조정해 주는 것이고 이쪽은 밝은 쪽을 조정해 주시는 거고요. 이건 중간 톤을 조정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해볼게요. 자, 어두운 쪽을 이렇게 올립니다. 이 정도 적당하게 밑에 보면 이렇게 색깔 정보 있는 것까지만 옮기세요. 일단은요. 그리고 이쪽도 보면은 RGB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쪽에 G 쪽의 끝이 여기죠. 이거를 보고 이만큼 당겨줍니다. 그리고 중간 톤을 이쪽으로 좀 당겨보세요. 이만큼. 자, 당긴 다음에 일단은 확인을 합니다. 자, 그러면 히스토그램이 이렇게 바뀐 걸 볼 수가 있죠? 예, 너무 주변이 밝아요. 그쵸? 그래서 주변을 어둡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이미지 조정 레벨. 똑같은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이만큼. 근데 제가 볼 때는 여기에 있는 정보는 아무 의미 없는 정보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정보가 가령 이제 암흑대다. 그러면은 지우면 없애면 안 되는데 제가 헤라클레스 같은 경우는 이 암흑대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는 그냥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날려버리고요. 날렸습니다. 네, 노이즈일 가능성이 더 많아요. 이쪽 지금은. 사진마다 다르니까 그거는 잘 판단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간 톤을 쭉 올려봅니다. 이만큼요. 자, 올려봤습니다. 오케이. 자, 보나요? 보이시나요? 자, 보면은 제가 확대해서 보면요. 예, 아까하고 굉장히 다르죠? 히스토리를 보시면요. 제가 처음 열었을 때 화면은 이 화면이었습니다. 근데 레벨만 조정했을 뿐인데 레벨을 두 단계 조정했죠? 확실히 풍성하게 나옵니다. 즉, 레벨을 조정하게 되면은 제가 원하는 그 밝기만 조정해가지고 맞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히스토그램도 이렇게 넓은 분포를 가지고 나오게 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천체 사진은 일단 레벨을 먼저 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로 지금 보면은 10장밖에 안 찍어서 그런지 노이즈가 자글자글해요, 사실. 예, 그거는 좀 감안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천체 사진을 찍을 때 냉각 카메라를 사용하시든가 그러면은 라이트 프레임만 찍을 때 저처럼 찍어도 노이즈가 별로 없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DSLR로 찍었기 때문에 충분히 냉각되지 않아서 이렇게 노이즈가 발생을 해요. 그리고 제가 10장밖에 안 찍었잖아요. 예, 만약 30장, 40장 찍었으면은 노이즈가 많이 상쇄가 될 겁니다. 그거는 점은 좀 감안을 해주시고요. 나중에 욕심을 내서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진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색깔이 분포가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쪽은 밝고 이쪽은 어두워요. 예, 그라디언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라디언트가 이렇게 쭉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보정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보기 싫죠? 이거는 제가 플러그인을 포토샵에 깔았어요. 어떤 플러그인이냐면요. 필터에 보면 RC Astro의 GradientXTerminator. Gradient X Terminator는 유료 플러그인이고요. 이거를 사셔야 돼요. 그래서 검색하셔서 Gradient X Terminator를 검색해 보시면 맥용 플러그인과 윈도우 플러그인이 따로 있습니다. 한 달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끔 나오니까 저도 아직은 결제는 안 했고 한번 사용해보고 좋으면 사려고요. 이거 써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고요. 그럼 이렇게 나오죠. 보면은 디테일과 스트렝스를 조절할 수 있게끔 나옵니다. 기본값을 그대로 선택하시고 OK를 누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까하고 다르게 전체적으로 색이 배경색이 균일하게 그라디언트가 없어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굉장히 좋은 플러그인입니다. 이 플러그인을 사용하면은 굉장히 좋고요. 성운 같은 거 촬영할 때 넓게 찍게 되잖아요. 넓게 찍게 될 때는 그라디언트를 적용할 때 성운 부분을 마스크를 씌우시고 난 다음에 그라디언트 적용하는 게 좋겠죠. 저는 이제 대상이 작기 때문에 그냥 전체 그라디언트를 그냥 적용해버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전체 화면을 제가 쓸 것이 아니라 요것만 이제 거의 얘를 좀 확대해서 볼 것이기 때문에 좀 잘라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르는 거는 여기 보면은 자르기 도구가 있어요. 자르기 도구를 통해서 자르기 선택하시고요. 저는 4:5 비율로 하겠습니다. 네, 4:5 비율로 할 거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자, 자르실 때 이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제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예. 자, 뭐 이렇게 보면 이 자르길 때 이게 회전도 할 수 있어요. 예, 그것도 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알아서 자기의 취향에 맞게끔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적당히 한 다음에 확인을 해서 잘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잘랐습니다. 예, 레이어 부분도 이렇게 잘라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좀 더 디테일하게 조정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레이어를 복제를 합니다. 예, 복제는 이거를 클릭하시고 플러스 쪽으로 가져가셔도 됩니다. 아니면은 Command J를 하면은 이렇게 이 레이어가 이렇게 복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 복제된 거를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할게요. 자, 일단 이 하얀 부분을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너무 밝잖아요. 예, 이 밝은데 레벨만 가지고 조정하는 거는 약간 한계가 올 수 있어요. 지금은 이제 레벨을 좀 조절할 수 있어요. 이 정도면요. 네, 레벨을 다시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더 어둡게.
자, 어둡게 하고요. 예, 또 이렇게 중간 톤을 또 이렇게 당겨보면 또 노이즈가 자글자글해지죠. 예, 노이즈가 너무 자글자글하게 올라오면은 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냥 얘는 냅두겠습니다. 노이즈도 약간은 좀 노이즈가 많이 안 올라오게끔 조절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한 다음에 오케이. 그리고 전체적으로 볼 때 약간 녹색 톤이 좀 더 많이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죠. 예, 약간 녹색 톤이에요. 그래서 녹색 톤은 다시 레벨에서 지금 히스토그램상에 이렇게 녹색 부분 있잖아요. 자, 이 녹색을 레벨에서 녹색을 선택한 다음에 어두운 톤 쪽을 약간 올려봅니다. 좀 이걸 슬라이더 바를 이렇게 옮기는 게 어려우시면은 여기서 숫자 값을 직접 입력하셔도 됩니다. 네, 녹색을 조금 더 우측으로 옮겨서 처음엔 이거였는데 약간 저는 한 3, 5 정도로 한 다음에 그래도 약간 녹색기가 있는 느낌이긴 한데 괜찮습니다. 자, 확인했고요. 그러면 이제 이전 사진하고 이전 사진하고 비교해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예, 훨씬 낫죠? 예, 훨씬 낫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제가 이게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레이어를 구성하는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요거 두 개 선택해서 병합을 합니다. 두 개 먼저 선택한 다음에 레이어에서 레이어 병합이라는 게 이 메뉴가 안 나오네요. 레이어 병합은 Command E입니다. 아니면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레이어 병합을 하면 돼요. 여기서도 메뉴가 안 나오네요. <laughs> 예, 레이어 병합 하겠습니다. 네, Command E예요. Command E. 윈도우에서는 Control E. 자, 다시 Command J를 통해서 얘를 복제를 했고요. 자, 이 사진을 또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뭘 할 거냐면요. 이 별들만 좀 선택을 해볼게요. 예, 별들만 선택해서 별들의 색깔을 좀 더 부각시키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이 배경의 노이즈만 좀 상쇄시키는 작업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선택해서 색상 범위, 컬러, 영어로는 컬러 레인지라고 써있을 겁니다. 예, 색상 범위를 선택하시고요. 여기에서 밝은 영역을 선택합니다. 아마 영어 버전으로는 하이라이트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허용량을 조정을 할 겁니다. 허용량과 범위를 조정을 해서 이걸 가지고 이제 별들만, 예, 밝은 영역 기준으로 해가지고 별들만 선택할 수 있게끔 할 겁니다. 저는 이제 여기 보면은 회색 영역이라든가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요. 예, 미리 어떤 별들이 선택을 되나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허용 영역을 좀 더 이렇게 올려볼게요. 그러면 별들이 좀 선택되는 거 보이시죠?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예, 지금 그 포토샵에 좀 버그가 있어가지고 색상 범위를 조정하면 이게 멈추는 버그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조심스럽습니다. <laughs> 또 멈출 것 같아. 또 멈출까봐. 그래서 이 범위하고 허용량을 선택을 하셔서, 예, 별들이 선택할 수 있게끔, 예, 하세요. 별들이 충분히 선택되는 게 좋습니다.
네. 더 선택을 할게요. 자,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자, 별들이 이렇게 선택이 됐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오케이. 다행히 죽지 않았네요. <laughs> 사실 여기 어두운 부분 있잖아요. 여기 어두운 부분. 이게 다 별입니다. 별. 네, 별들이고요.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얘 주요 별들만 밝은색 색깔만 이제 조정할 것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좀 선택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별을 선택을 하고요. 여기에서 선택, 수정해서 확대를 합니다. 이제 확대를 할 때는 이제 뭐 그거는 재량권 하는데 저는 한 4픽셀 정도만 확대를 할게요. 그러면 선택된 영역들이 이렇게 4픽셀 되죠. 4픽셀 정도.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선택해서 수정. 이번 페더를 주겠습니다. 그냥 아까 선택만 하면은 이 경계선 부분이 딱 잘라져서 색깔이 선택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아니라 이렇게 페더를 줘가지고 이 부분, 이 경계 선택된 부분에서 약간 2픽셀 정도는 좀 더 부드럽게 적용이 될 수 있게끔 하려고 페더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페더를 2픽셀 정도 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예, 지금 선택되어 있지만은 Command H를, 컨트롤 H나 Command H를 누르면요, 예, 선택된 거를 잠시 안 보이게도 할 수 있고 보이게도 할 수 있다는 점, 예, 보시고요. 지금 보기에서 뭘 했냐면은 Command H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 표시자가 보이게 할 것인가, 보이지 않게 할 것인가, 예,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여기서 채도를 바꿀 거예요. 조정해서 색조 채도, 예, Command U가 있는데요. 이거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Command H를 눌려서 안 보이게끔 하고요. 채도를 약간 올려보겠습니다. 자, 확 올려버리면은, 예, 선택된 부분만 채도가 확 올라가죠. 예, 근데 지금은 너무 올렸죠. 예, 그거는 이제 취향이에요. 사람마다, 예, 취향이 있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만큼 채도를 올리세요. 자, 저는 너무, 너무 올렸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거를 좀 내려보겠습니다. 예, 여기에서 요만큼만, 예, 살짝 올려서 별들이 약간 울긋불긋할 수 있게끔, 예, 미리 보기를 껐다 켰다 하면은 채도가 살짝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채도를, 예, 적용을 했고요. 여기서 이전 것과 비교하면은, 예, 확실히 예전에는 좀 밋밋했다고 한다면 이제 채도가 들어가서 별들이 약간 울긋불긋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지금 계속 제가 눈에 거슬리는 게 이 배경이, 예, 노이즈가 좀 많죠. 예, 노이즈가 많고, 그래서 이 배경을 조금 어둡게 하는 동시에 노이즈도 좀 제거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제거를 해볼 거고요. 자, 이 레이어를 복제를 합니다. 이제 레이어 복제할 땐 Command J를 하면 돼요. 근데 아까 선택된 상태에서 해서 이렇게 제대로 복제가 안 되니까 이때는 이렇게 레이어를 끌어다가 플러스로 가시면 됩니다. 먼저 별들부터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자, 별들을 색상 범위를 통해서 별들 선택했습니다. 이 선택한 상태에서 반전을 선택한 다음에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배경들만 선택이 될 거예요. 자, 이 배경이 선택된 상태에서 필터, 프림 효과, 평균. 네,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요 얘네 부분은 다 평균 돼 버렸죠. 그렇죠? 이 평균된 상태에서 블렌드를 한번 적용해 볼게요. 다양한 블렌드를 적용할 수 있는데 밝게 하기, 스크린, 밝은 색상. 예, 밝은 색상이 가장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밝은 색상을 선택해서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보이죠. 예. 제가 이거를 있을 때와 없을 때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노이즈가 확 날아갔죠. 예, 이것도 재밌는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노이즈를 약간 상실을 시키고 난 다음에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제 합병을 할 겁니다. 자, 모두 레이어 병합을 한 다음에요. Command E를 누르셔도 돼요. 레이어 병합을 합니다. Command E. 네, 눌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레벨을 좀 조정해 볼까요? 이 배경이 아직 좀 밝은 것 같으니까 레벨을 살짝 어두운 톤을 올려봅니다. 그러면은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보이죠? 자, 이전과 이후를 볼까요? 네, 확실히 낫습니다. 레이어를 복제를 하고요. 제가 여기에다가 또 별을 좀 만져보려고요. 별들을. 자, 별들 만질 건데 별들만 만지려고 다시 선택해서 색상 범위 아까 선택한 거 그대로 가고요. 네, 그대로 가고 선택해서 별들만 만질 거니까 확대한 다음에 확대는 3픽셀 할게요. 자, 확대를 했고요. 그리고 페더를 적용할 겁니다. 페더는 확대를 좀 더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그쵸? 확대를 한 2픽셀 정도 더 키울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총 5픽셀을 키웠고요. 그리고 페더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페더는 과하지 않게 3픽셀 정도만 적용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별들이 선택된 상태입니다. 별들이 선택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다른 별들은 다 빼버리고 구상성단 쪽만 하는 게 좋겠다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네, 다른 별들은 다 빼버리고 구상성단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올가미 도구에서 여기에서 제 선택 영역을 빼는 거는 이걸 선택하시면 하면 됩니다. 여기서 픽셀이 너무 강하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서 한 2픽셀로 한 다음에 빼버리겠습니다. 이렇게 빼버리겠습니다. 다른 별들은 적용을 안 할 거야. 난 오로지 구상성단만 할 겁니다.
자, 이 정도만 할게요. 네, 이 정도만 하고 얘를 Camera Raw 필터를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amera Raw 필터. 자, Camera Raw 필터에서 구상성단만 적용할 거기 때문에 구상성단만 보시면 돼요. 기본에서 텍스처를 조금 올려보고요. 좀 더 요거를 좀 디테일하게 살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명료도와 텍스처를 좀 올렸습니다. 이 정도. 너무 너무 많이 올리면 어색하니까 적당하게 적당하게 올렸어요. 적당하게. 자, 이 정도로 적당하게 올렸고요. 그리고 활기를 좀 올려보겠습니다. 활기를 올려서, 그리고 활기를 올리고 채도도 약간 올려볼게요. 너무 올리면 이상하니까 살짝만 올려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 기존하고 비교해보면 약간 활기도 살면서 채도도 약간 올라온 걸 볼 수 있죠. 여기에서 그 색상 혼합을 통해서 색깔을 좀 더 만질 수 있어요. 색조, 채도, 광도 이렇게 모두 저는 모두를 열고 한꺼번에 같이 조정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노란 계열을 좀 더 강조를 하고요. 이렇게 약간 올라오죠, 노란 계열이. 그리고 녹색 계열을 좀 죽여봅니다. 한번 너무 올리니까 이상하고, 구상성단인데 녹색 계열이 그렇게 많을 리가 없죠. 네, 그래서 녹색 계열을 좀 줄이고요. 아쿠아 계열을 또 약간 죽여보겠습니다. 색상을요. 그리고 여기서 뭐 채도도 이렇게 줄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채도를, 녹색 계열을 좀 줄여보고요. 노란색 계열은 좀 올려볼까요? 너무 올리면 이상해 보일 테니까 분명히. 자, 이 정도로 해가지고 이전하고 이후를 비교해보면 이런 느낌인데, 제가 선택한 다음에 구상성단 부분만 선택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은 적용이 안 됩니다. 네, 지금 하는 건 제가 선택한 영역만 적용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확인할게요. 자, 됐습니다. 비교를 해볼까요? 비교를 해보면 전체 그림을 받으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축소를 한 다음에 기존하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예, 뭐 부자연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좀 적용된 느낌이에요. 네, 구상성단만 약간 강조해주는 느낌이고요. 예, 그리고 구상성단에 대한 디테일도 조금 살렸죠. 예, 구상성단 별들만 살았어요. 나머지 별들은 살지 않고 구상성단 별들만 좀 약간 강조되게끔, 예, 이렇게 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러분은 얘를 이제 다른 데다가 제가 배포를 하면 되겠죠. 저는 아직 여기 부분이 노이즈가 약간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노이즈를 좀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이즈를 조금 더 제거를 할게요. 이번에도 별들은 냅두고 노이즈만 제거할 거니까 여기에서 색상 범위 선택하고요.
좀 이상하네요. 그쵸? 자, 이거를 취소를 하고요. 취소를 하고 다시 선택, 색상 범위, 오케이 누른 다음에 선택해서 수정해서 똑같죠? 수정해서 확대하고 2픽셀 정도, 4픽셀 정도 확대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헤더를 적용하도록 할게요. 헤더를 적용하고, 자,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이 노이즈들을 제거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상태에서 요거를 좀 복제하는 게 좋겠네요. 요거를 복제하고 나서 얘를 조정할 겁니다. 자, 여기서 반전 선택 하시고 반전 선택된 상태에서 필터, Raw, Camera Raw Filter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배경만 선택된 거예요. 한마디로 구상성단하고 별들 제외하고 배경만 선택된 거기 때문에 배경만 노이즈를 제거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부가 있어요. 세부를 가보시면은 여기 노이즈 감소라고 있습니다. 자, 확대를 해서 노이즈가 자글자글 조금씩 있죠? 이런 식으로 별들이 아닌 노이즈들이. 이 노이즈를 감소하기 위해서 이거를 확 올려봅니다. 쭉 올려보세요. 그러면 싹 없어졌죠. 그죠? 예, 여기 어둡게 아까 울긋불긋했잖아요. 그죠? 이 울긋불긋한 부분들이 올리니까 싹 사라졌죠. 그죠? 신기하죠? 예. 이때 같이 별들도 같이 이 노이즈라고 인식을 하고 이렇게 아까 울긋불긋하게 제가 줬던 거가 사라지는데 거기 부분은 어느 정도 적용이 안 될 거고요. 예. 제가 별들이 아닌 다른 부분만 이렇게 적용될 겁니다. 자, 오케이. 그리고 H 누르면은 볼까요? 자, 보면 이렇게 노이즈들이 어느 정도 없어졌죠. 이거 이전하고 이후하고 비교해보면은 확실히 많이 제거가 됐습니다. 별들은 그대로 있는데, 그쵸? 별들은 그대로 있는데 노이즈만 살짝 없었죠. 제가 선택되지 않은 별들은 그 노이즈 제거 때문에 이렇게 파란색 울긋불긋한 한 것들도 같이 여안에서 적용이 돼서 좀 더 자연스럽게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것도 의도적이었죠. 제 의도였습니다. 자, 이 정도라면 약간 좀 어느 정도 이제 만족하는 품질이 나온 것 같아요. 예, 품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은 원하는 대로 배포를 해야 되니까 먼저 제 이름을 여기다가 써야 되겠죠? 텍스트에서 폰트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다가 제 이름을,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으니까 키우고, 너무 크니까 좀 줄이고, 위치를 잡죠. 자, 잡습니다. 저는 그냥 이름만 적습니다. 예. <laughs> 설명은 뭐 여기다가 쓰지 않고 이름만 적고, 그리고 난 다음에 파일에서 내보내기, 웹용으로 저장을 누르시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또 확인할 볼 수 있어요. JPG 한 다음에 이제 품질은 100%라는 게 좋겠죠? 뭐 나머지야 뭐 최적화도 빼셔도 돼요. 네, 최적화 뭐 특별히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별 차이가 없긴 합니다. 그리고 전 뺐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크기나 이런 것도 확인하시고 난 다음에 저장을 누릅니다. 네, 저장을 눌러서 원하는 데에다가 저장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결과를 볼까요? 네, 이게 제가 지금 금방 작업한 결과입니다. 네, 어떠신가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만의 별사진을 이렇게 보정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보정하는 방법은 답이 아닙니다. 예, 제가 포토샵을 이제 잘 다루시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보정하는 방법을 이렇게 할 수 있다 정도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거니까 꼭 따라한다고만 보지 마시고 기능들을 어떻게 조합해서 어떻게 보정하는가를 배우시고 여러분들만의 보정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끝내면은 좀 아쉬우니까 재밌는 걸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지인이 미국이나 이제 해외여행을 가면서 찍은 사진들이 있어요. 이렇게 찍은 사진을 여기에다가 한번 적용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laughs> 이거는 그랜드 캐년도 있고요. 오, 멋지네요. 그쵸? 요 사진에 좀 어울릴 만한 거를 찾아야 되는데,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의 밤하늘. 샌프란시스코의 밤하늘에다가 사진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보고요. 올라왔죠? 자, 이 사진에다가 제가 찍은 사진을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제가 찍은 거를 적용할 거니까 하늘 대체라는 기능이 있어요. 편집에서 하늘 대체. 그러면 이제 지가 계산을 해서 이건 제가 예전에 찍은 플라이데스입니다. 플라이데스 말고 지금 찍은 걸 적용해야 되니까 플러스 버튼 눌러서 지금 한 게 요거죠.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적용이 됐고요. 오, 제가 찍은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멋지네요. 조금 더 확대를 해볼까요? 네, 너무 확대하면 좀 부자연스러우니까 이렇게 적당하게 배치를 합니다. 좀 가운데 넣는 게 좋을까? <laughs> 가운데는 그래요. 얘는 가운데도 놓읍시다. 그리고 여기서 뭐 명도나 온도를 좀 조절해서 이 배경과 좀 어울리게끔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온도를 살짝, 약간 살짝 파란 기운으로 들어가는 게 괜찮은 것 같네요. 이 노란색 계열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노란색 계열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파란색 계열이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파란색 계열이 좀 더 어울릴 것 같고요. 명도는 살짝 내려볼게요. 올리면은 좀 그런 것 같고, 좀 내려서 좀 더 어둡게 했고요. 그리고 전경도 조명을 좀 더, 전경 조명 이쪽은 그냥 냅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더 가장 어울리는 전경 조명인 것 같고요. 이 색상을 조정해 볼까요? 색상은 뭐 큰 차이가 없네요. 그죠? 여기 전경에 대한 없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하니까 멋진 하늘 대치가 적용돼서 적용되기 전, 적용된 후입니다. <laughs> 신기하죠? 자, 이것도 같이 저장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어떠신가요? 네, 근사하죠? 자, 샌프란시스코의 밤하늘이 저런 식의 밤하늘이면 어떨까요? 참 멋진 밤하늘이 되지 않을까, 평소보다 더 <laughs> 그럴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포토샵 보정하는 방법, 별사진 보정하는 방법, 헤라클레스 구상성단을 가지고 같이 배워봤고요. 여러분들도 천체 사진 촬영하고 난 다음에 보정하기 참 어려웠을 텐데 포토샵 가지고 이렇게 적용할 수 있다는 거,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체 사진은 촬영이 중요하긴 하지만 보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빠 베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십시오.